영어는 종합적 훈련이 필요한 영역이에요 단무지 같은 단어 암기나 또는 구문 독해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이 느낌은 손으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르려는 행위처럼 바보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부분이죠 단어 암기와 구문 독해로 영어를 할수 있다는 건 글쎄요 한두 가지만 알면 우리가 모든 것을 알수 있다라는 과대망상일 할까요? 그와 같은 이야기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번역을 하겠습니다. The right to tell the role of mass media economic development. 자, 말할 권리죠. 매스 미디어의 역할. 경제 발전에 있어서 이런 얘기고요. 자, 어느 시 어버든 미디어 gives control over the, the nature of information distributed. 자 미디어의 소유는 통제권을 준다는 거죠. 바로 그 성격, 정보가 분배되는 그 성격에 대해 컨트롤을 준다, 통제권을 준다. Proponents of public ownership of media argue that because information is a public good, that is, once it has been supplied to some consumers, it is hard to keep it away from others who have not paid for it. Private owners tend to provide less information than would be social, socially desirable. 자, proponent, 찬성하는 사람이죠. 공공의 소유, 미디어의 공공의 소유를 지지하는 사람은 주장하기를 자 왜냐하면 정보라건 공공재이기 때문에 즉, 그것이 공급이 되면 일부 소비자들에게 그것은 keep it away, 막기 어려워요. 다른 사람에게. 예, 돈을 지불하지 않은 사람에게 가는 걸 막기 어려워요. 그래서 응원을, 프라이버시 오늘 프라비오늘, 개인 소유자는 분명 어떻게한 경향이 있을 것 같아요. 더 적은 정보를 제공할 가능성이 있죠. 아마도 사회적으로 디자락으 바람직해 이게 오라 라고 하는 것보다 더 적게 정보를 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They also argue that with private ownership, the media industry runs risk of representing the view of only t narrow group in the society, uh, in society. and the state ownership of the media is necessary to expose the public to desirable cultural and educational themes and values. 자 그들은 또한 주장하기를 개인의 소유를 하면 이 미디어 산업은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바로 그러한 견해를 레플젠트 대표할 단지 소수의 그룹만을 사회 소수의 그룹만을 그렇게 대표할 그런 위험성이 있고요 국가 소유는 미래의 국가 소유는 에가 필요한 건 바로 노출시키는 거죠 대중에게 바람직한 문화적 교육적 테마와 주제와 그리고 가치를 가치관을 노출시키게 필요하다는 거죠 국가 소유의 미디어가.

현재의 정부에 페버 우호적인 방식으로 공급되게 한, 한다는 거죠. 정부를. 자, more verb experience show that the government owned enterprises are less that likely to be uh, responsive to consumer demand. 더욱이 우리가 경험으로부터 알수 있는 건 정부가 소유한 기업은 정부가 소유 국영기업이겠죠. 국영의 기업들은 덜 responsive. 반응하는 것 같더라. 소비자 욕구에 덜 반응한다는 얘기죠. Finally, 마지막으로, government-owned media are not subject to the competition. 정부가 소유한 미디어는 뭐를 subject to란 것은 경쟁에 노이지 않는다는 거죠. 당한다 뜻이고요. 번역하면 그래요. 그래서 경쟁을 당하지 않는다. 경쟁에 노이지 않는다. 이렇게 의역할게요. 자, 대하시 따라서 give, give rise to the dam, danger of birth of poor quality production and inefficiencies. 그럼, give rise to, 뭐를 줍니까 rise, 일으키는 거죠. 위험을요. 빈약한 질, 형편없는 품질의 제작과 비효율성, 이두 가지 위험을 야기하게 된다. Recent article on the British, uh, British Broadcasting Corporation, BBC, claims that government ownership makes it harder than it would do otherwise for other media companies to grow. 최근에 그런 기사, BBC의 기사에 따르면 그게 주장하기를 정부의 소유는 더 힘들게. 뭐다 아마도 그렇지 않았다면 다른 미디어들이 성장하는 거, 어 그랬을 거보다 더 힘들게 한다라 성장을. Uh, the article claims that the large amount of tax revenue that are given to the BBC gives it an advantage relative to private companies. 자, 그 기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보다 큰 양, 그러니까 세금의 revenue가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수가 되죠? 세수의 상당한 양이 BBC에게 주어지고. 그것은 바로 그 회사의 advantage를 주는 거죠. 뭐, 개인 회사들에 비해서 advantage를 주는 거 아니냐? it also contends that as a private company, company, the BBC would be more dynamic and therefore better able to compete with global media firms. 자 그것은 또한 주장하기를 개인, private 회사였다면 그 BBC는 아마도 더 다이내믹하지 않겠는가 역동적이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는가 경쟁을 세계 미디어 회사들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영어 독해 리스닝 한번 우리 독해를 쭉 번역을 쭉해 봤는데요. 이런 것을 과연 우리가 구문 독해로 가능하겠는가. 아니라는얘기죠 예. 네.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저번씩 누차 말씀드렸던 거. 우리가 영어를 어떻게 인지한다고 했죠? 인지하는 방식을 다시 한번 얘기했죠. 첫 번째 어떻게? 예, 네, 먼저 리텐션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유지. 정보를 유지하고. 이건 과거가 되겠죠? 눈에 봤던 단어들 유지하면서, 그다음에 뭐 내고요? Anticipation. 했죠? 그 다음에 뭐 하던데고요? anticipation. p r e t e n i o n 이라고 했죠? 정보를 통한 예측. 예측은 누가 합니까? 잠재 의식이 하는 거예요. 의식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잠재 의식이 예측해서, 예측한 게 마저 떨어지면, 바로 의식의 세계에 보내서, 알겠어. 아 무슨일 알겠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독해나 듣기나 마찬가지로 우리의 잠재의식이 활용되는 예측이란 시스템이 없다면 그 강의는 어~ 번역이 되는 겁니다라고 누차 말씀드렸던 거 잊지 마시고요네 오늘 여기까지